안녕하세요. 한애솔입니다. 오늘 지난주에 매서웠던 추위가 조금 풀리면서 전국에 눈이나 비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 증시의 한파도 조금 풀렸을지 오늘 시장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밤의 뉴욕 증시는 영국의 브렉시트 합의안 표결 연기 소식과 함께 애플 등 대형 기술주가 반등한 덕분에 주요 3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우리 증시도 미국 기술주 상승에 힘입어서 상승 출발했지만 장 초반 코스피 시장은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도에 2040선까지 후퇴하기도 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까지 계속 팔자세를 보이고 있고요. 기관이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현재는 2050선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역시 상승세로 출발했지만 하락 반전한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외국인만이 현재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렉시트 표결 연기로 no deal 브렉시트 우려를 완화시키기는 했지만 불확실성은 좀 여전한 상황이고요. 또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우려도 계속해서 재부각되고 있는 상황인데다 또 OECD 경기 선행지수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까지 존재하는 등 아직은 여전히 많은 악재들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상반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우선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늘 드디어 거래가 재개됐습니다. 전날 한국거래소는 기업심사위원회를 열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를 한 결과 상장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거래소 측은 경영 투명성과 관련해 일부 미흡한 점에도 불구하고 또 기업 계속성과 재무 안정성 등을 고려해 상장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거래 재개 첫날인 오늘 급등세를 보이면서 25% 이상 오름세를 보이기도 했고요. 현재는 18%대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장 폐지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제약 바이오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가 번졌는데요. 하지만 여기에 셀트리온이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오늘 금감원이 코스닥 대장주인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 회계처리 기준 위반 정황을 포착하고 감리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 대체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셀트리온은 바이오 의약품의 생산과 개발을 맡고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 개발한 의약품의 판매를 맡고 있죠. 과거에 셀트리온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독점적 제품 판매권을 넘겼는데요. 올해 2분기에 셀트리온이 국내 판권만 다시 사들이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218억 원을 지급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 금액을 매출로 잡은 겁니다.
2018억 원 덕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분기 영업 적자를 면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무형자산인 판권 매각을 매출로 회계 처리한 것이 부적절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고요. 금감원이 감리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유지 결정으로 불확실성이 해소되나 했는데 다시 한번 대형 바이오 기업이 회계 논란에 휩싸이면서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셀트리온이 7% 넘게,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0% 가까이 급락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분위기를 좀 바꿔서요. 오늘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난티라는 종목인데요. 세계적인 투자가 짐 로저스가 아난티의 사외이사가 된다는 소식에 오늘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난티는 오는 27일 임시 주주총회를 열고 짐 로저스를 임기 3년의 사외이사로 선임하는 안건을 올린다고 전일 공시했는데요. 도대체 짐 로저스가 누구길래 사외이사 선임 소식에 주가가 이토록 급등하는 걸까요? 짐 로저스는 워렌 버핏과 또 조지 소로스 등과 함께 세계 3대 투자가로 꼽힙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북한 투자에 꾸준히 관심을 보여왔고요. 실제로 2015년 CNN과의 인터뷰에서는 북한에 대해 매우 흥분하고 있다며 내 돈을 모두 투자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밝혔고요. 또 2016년에는 북한의 화폐와 채권 투자에 관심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 북한에서 뭘 하든 크게 성공할 것이라면서 피자 체인점을 열어도 성공한다고 그런 의견을 밝혔었는데요. 북한, 북한을 외치던 그가 아난티의 사외이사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난티가 무슨 회사냐면요. 북한 금강산에 골프 앤 온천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2008년 5월에 개장했지만 관광객 피살 사건으로 현재까지 운영이 중단된 상태인데요. 이번 짐 로저스의 사외이사 선임과 또 남북관계 개선에 힘입어서 아난티의 금강산 관광개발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또 북한뿐 아니라 해외 사업 진출에 대한 조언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받고 있습니다. 답답한 증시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렇게 힘을 내는 종목도 있으니까요. 너무 다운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좋은 종목 찾아가시길 바라요. 저는 내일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